이마가 좀 넓어졌지?
어. 이마도 넓어지고 이제 인물 나네.
자꾸 얼굴이 변한다.
어.
완전 털이 잡힌대. 이마가.
귀여워.
짱아 눈 떠봐라.
안 뜬다.
짱짱아, 짱아.
눈 떠. 눈 떠봐.
어.
이렇게 하는.
어.
어.
어? 왜? 왜? 이렇게 하나. 네.
지도 이제 귀찮단다.
네.
귀를 자꾸 씌워주라, 귀를.
어, 네, 나중에 세워줄게.
응. 귀를 자꾸 이렇게 앞으로 씌워줘. 아이고, 입맛은 내 입맛을 다시고. 어? 입맛을 내 다시고. 아, 아이고 만상을 찡그리고.
어, 왜? 네네네.
대단다, 지도 안 편하단다. 응. 불안하단다.
짱이들은 발버둥을 쳐가지고 발이 다 나오고 있던데 짱이는 똘똘 감싼 채로 잘 있대.
순하네 그래. 순해. 순해.